잘 들려요, 여러분들?
맞아요.
여러분, 마, 마,
잘 들려요?
네.
마이크 체크 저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동원입니다. 세계 최강 이도원.
안녕하세요, 댕기입니다. 잘 들리시죠? 나
다음.
다음.
아이고,
뭐야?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나 아니여.
잘 들리고. 할배도 잘, 다 잘, 다 잘
응, 알배, 알배.
여러분들 사운, 여러분 사운드 괜찮죠,
들리는데?
응, 응.
여러분들?
나이스, 나이스.
밸런스 잘 맞죠, 여러분들?
다 괜찮죠, 여러분들? 누나 말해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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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녀입니다.
괜찮은 것 같아. 어, 악녀예요?
네.
오, 팬이에요.
어, 진짜요?
예. 네. 그, 샤, 샤,
어?
사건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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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안 할게.
아, 뭐야, 존나 쩝쩝거리는 씹새끼?
아니, 아니, 그거 얘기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욕 좀 해드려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니.
아, 왜요? 저 만나면 다들 욕해달라 그러는데?
아, 아니, 가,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돈 병신 같은 새끼야.
아니, 가, 아니, 아니요, 저,
존나 쩝쩝거리네, 씨팔 새끼. 어, 어때요?
<laughs>
<laughs> 마음에 드세요?
아니, 저, 그게 아니라, 니마, 초반부터 욕하면 또 저 영상 노땅 먹어요.
예?
<laughs>
아, 맞네, 맞네.
아, 어이.
아. 저희 새로 그 이번에 리썰컴퍼니 패치하고 나서 새로 생긴 게 좀 있는데 이게 근데 좀 고tier로 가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초반에는 뭐가 없어. 그게.
아, 급빨 열심히 돈
아, 고티요?
음, 음, 돈을 좀 모아야 돼.
모아야겠네.
고티요?
<coughs> 예?
아이,
뭐라고?
뭐예요?
아이, 좀, 아, 좀 그냥 좀 넘어가요, 그냥.
병신아, 너 딱, 너 딱 먹고 싶어, 씨발로마?
아, 제가
저기요, 지, 진짜 먹는단 말이에요.
미안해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삼, 사십 분 편집해서 노땅 먹으면!
<laughs>
<laughs>
C 누르면은 가운데 스탑 컨택 emote가 있습니다.
아, 조졌네, 이거! 야, 근데 이거 F가 토글인데.
그거 좌클릭 눌러라, 좌클릭.
<laughs>
<laughs> 아이, 오지 마래, 오지 마래.
됐다.
아, 이모트 비교?
그거 좌클릭 누르면 켜진다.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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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 야는 또 먹고, 이거는, 씨. 아이, 놀랄 게 뭐 있나?
어, 떴다. 아, 여기.
어이, 아, 요거네.
응, 나중에, 나중에 가자. 어? 어, 열, 열시 할배.
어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어, 아, 뽑았어!
어이, 아이, 저놈, 아이고, 이씨.
아이, 정말!
풀리는 일 하나 없이 꼬였네.
어, 거미, 거미, 할배, 거미 있어.
별일 아닌 듯?
야, 이 썩을 놈들아.
미친 새끼야!
이거 대규 씨가 뽑았어.
조합 너무 좋아요.
딱, 딱 풀핑 같은 애들은 말끝마다 딱딱을 붙인단 말이야.
아이고, 고마워요. 어이,
아, 그래?
응, 그래서, 아,
그러면 알았다! 이래?
알았다, 야, 이거.
아니,
<laughs> 아, 어이구, 이거
어, 뭐야 이게?
와, 깜짝이야. 이거 뭐야?
뭐고?
우와! 아, 이거, 이거 새로운 거다.
우와, 엘베다!
이거 새로운 거다.
우와, 방탄인가?
어이, 이거 뭐고?
어, 이거 새로
와, 여기, 여기
엘,
패치한 거다.
엘리베이터!
우와.
엘리베이터. 타요!
좁아.
야, 이거 네 명. 야, 야, 좁아, 좁아, 좁아. 아, 야, 잠깐만.
아이, 비켜라.
야야야야! 빅맘 내려! 빅맘 내려!
빅마트 아니야.
아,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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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야야.
할배 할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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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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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야, 이거 뭐 쿵쿵거린다, 누구. 아, 아님?
벌,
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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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와.
왜, 왜?
이거 누가 울어요? 어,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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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와.
너 운다 운다 우는 애 있는데?
이게 뭔 소리야?
뭔 소린데, 이거?
얼른 오세요 얼른. 왜 이렇게 늦어요? 빨리 와요.
어이구, 야야, 어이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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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린, <laughs> 와. 우리 팀 맞지?
그래, 우리, 우리가 팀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빨리 왔잖아.
아, 우리, 어이, 맞네. 우리가 팀이네.
응, 응. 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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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야, 너 왜 그러고 와?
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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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너 왜 그러고 와? 야, 야!
어?
일단 네 개 살게.
아 크루 야 아니야 크루즈가 트럭이래. 트럭 사봐야 되지 않겠어?
아, 사봐야지.
어? 가야지 그러면.
사봐야지.
나이스.
사야지.
바로 가야지 바로 가야지. 뒤졌다. 운전은 내가.
안 돼.
뛰어.
어이, 어, 이건 뭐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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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이다! 야, 이거 빨리.
와우!
오, 야.
후드, 후드 여기.
와 미쳤.
야!
와 개미쳤네.
우와! 우와, 대박!
야, 이 트렁크에도 탈 수 있네.
개멋있다!
빨리, 빨리, 여기 상품 내려온단 말이야. 빨리 운전해.
어?
운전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상품, 상품 온단 말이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시동 거는 중이야.
<laughs>
시동이 안 걸려.
나 무서워!
야 시동이 안 걸려.
아니, 왜, 왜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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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빨리!
야 시동이 안 걸린다고.
<laughs> 야, 야.
야!
야 시동이 안 걸린다고 씨.
야, 야. <laughs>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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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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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아이 지금 시동이 안 걸.
오!
아, 야, 야,
아이고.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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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야, 야, 어떡해. 어.
보자.
몸 너무 이게.
바로 이게 대결이다, 도자!
어 깜짝. 아
어?
에?
조용.
어이, 가방에 안 넣어지는데.
할배! 아이, 이거 보관 안 되는데?
뭐가 그러면은?
아, 이거는 도구만 보관할 수 있는 건가 봐.
야 괜히 샀네.
할배. 아, 뭐야.
아, 저거밖에 못 담아? 아, 뭐야?
에 도구 몇 개 샀네.
아, 뭐야.
아유, 뭐가 이거?
에? 에이, 열받네. 할배.
어, 아이.
할배, 눈치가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이, 어이, 그래, 그래.
할배, 그러면 잘했네. 잘했네. 어? 어, 거기다, 거기.
어이, 아, 또 거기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씨, 무서워서 이거. 아이고, 애들, 애들 기다려야 될 건데, 할배?
어이, 기다리자.
나가서 부르, 부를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 뭐야?
와, 어휴, 야, 야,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딱 보이네, 어!
어, 나 왜 살았지? 오.
어떻게 살았지? 이거 왜, 왜, 어, 어떻게 하면 내려오는 거지?
야, 어디서 비명소리 들렸는데.
그거 지나가면 지나가면 예.
아, 오케이. 운 좋았고.
어, 뭐야, 여기 밑에 내려갈 수 있다. 우와.
어디요?
여기요.
어디에?
이거 뭐야?
여기도 문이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없나 아무것도?
오.
아무것도 없어요.
야, 어디 있나?
음. 클리어.
예.
아이고!
아, 깜짝이야, 씨.
아이고, 놀리라, 아이고.
아, 깜짝이야. 아.
아이고, 진짜 놀리라.
아니, 저기요, 님들!
아이,
악녀는 후레쉬 없이 다니자. 버그, 아, 버그 있으니까, 버그 있으니까.
부모님.
빨리 와.
네.
가까워요.
죽으면 어떡해요?
아니, 할배가 했어요. 여기가요.
<laughs> 여기 가요.
이분, 이분이요.
여기가
이분이
할배가 있어요?
이요.
하셨어요.
아이요, 더위가 먼저 갔어.
제가 매를 들어가 있어요, 할배?
아니,
<laughs>
아니, 할, 할배가 그 앞장, 앞장서서 가다가 그 땅 내려찍어가지고 저 뒤에 따, 따라가다가 뒤진 거임.
할배, 제가 매를 들어야겠어?
늙었으니까 연습.
아.
<laughs> 쓰담쓰담이죠.
오. 이거, 이거 걸린 사람, 치킨 쏘기. 이거 터트린 사람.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에.
고, 해, 해요.
뭐, 저부터 할게요.
거리.
<laughs> 나이스.
아이고.
댕균이야, 댕균이야.
와!
악년에.
댕균이야, 댕균이야.
수고랭 잘 됐다. 악녀 고맙다.
고마워 누나.
나 힙합이한테 치킨 하나 줄 거 있거든.
고맙다.
갖다 줘라. <laughs> 갖다 좀 줘라.
<laughs>
자, 일단 스위치 자를게요. 내렸어, 차.
어, 눈부셔. 어우.
네.
저 조수석 탈래요.
상태, 차, 차 상태,
네.
상태 괜찮아요, 차.
악, 악녀씨 조수로 보이니까 타요.
<laughs> 어, 뭐야, 이거 밀기가 있다, 밀기.
아, 조수석.
아, 아, 제가 조수로 보여요?
조수, 조수란 뜻이에요. 조수로 보인다.
제가 조수로 보여요?
조수로. 나 아직 안 걸었는데 이거 누가 하냐? 아! 아! 야, 이 씨발!
야, 제가 조수로 보여요?
야, 이 개새끼야!
제가 조수로 보여?
아, 이놈의 똥차 이거.
걸었어요, 걸었어요.
응.
됐어요?
출발, 출발, 출발.
잠깐만요.
에?
아, 아, 너무 밝아. 꺼.
아이고.
뭐야? 차를 주문하면 또 온다고? 에이, 말도 안 돼.
하나 보험이 돼 있다. 어?
어이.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보험이 되나 보네.
아, 자동차 보험이 있어?
한번.
어, 자동차 보험이 있어.
와, 갓김이다.
전조등 꺼, 악녀야. 이거 후에서 안 보이더라, 오히려.
전조등 어떻게 봐?
<laughs>
야, 악녀야!
좋아, 도착. 응?
아, 도착이 나이스.
<laughs>
도착이가.
아, 운전 왜 이렇게 못해?
고, 벌써 벌써 셋인데요?
안녕하세요.
야야야.
그, 어이구, 야, 야.
잠깐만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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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왜, 왜?
야야야, 야.
왜?
오셋이야. 야, 이거 차 타고 왔는데 오셋이야.
우리 뭐 길 막혔나?
말을, 왜 말을 안 해? 저거 뭔데?
아니, 차 타고 왔는데 오셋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laughs>
어? 터, 터졌, 터졌네.
아이고.
어, 끝나서 하나 더.
됐다.
나이스. 어, V형 엔진.
어이, 야, 여기 뒷문.
나이스. 나가면 될 듯? 어?
어이.
두 갠데? 아, 그래요?
네.
할배 갑니다.
어이.
하나, 둘, 셋!
거짓말이야
왜 안
<laughs>
거짓말이야
해요? <laughs> 왜 안 해요?
아이, 닌 와, 나너.
하나, 둘, 셋! 맞다.
아이고, 씨발, 아이고.
나 이거 할배가 걸렸구나.
아이고.
어? 죽은 거 맞나?
<laughs>
아니 근데 타이밍이 어떻게 이렇게 돼?
죽었나 보다.
도시!
맞네.
와, 어이, 더나, 더나.
앞에!
와, 할배는 거짓말 안 친다.
도시 앞에!
더나.
역시 할배.
도시 앞에!
뭐,
<laughs>
뭔 소리고?
나가죠?
그래, 나가자. 할배 밖에 많이 놔뒀다.
저 그래도 열쇠 하나 먹었어요.
저는 악녀 사셨습니다.
브라켄 있네.
아!
아이고.
씨발 뭐지?
<laughs> 아이, 못 죽인다. 브라켄 못 죽이.
다들 뭐가 하고 싶은 거지 다들?
<laughs>
이것도 내 컬렉션에다 넣어놔야겠다. <laughs>
어이,
코어방이에요.
찌찌뽕.
어?
<laughs>
에?
어째 어 여기 여기
왜요?
같이 가 무서워요.
아, 고작 그 이유로?
네.
이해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시.
브래켄. 잠깐만, 멤버 똑같네. 죽지 마요 이번에. 이번에 죽지 마요 이번에.
장산범인가? 어?
어이, 한번 흔들어 봐라.
어, 귀여워. 얘도 끼구나. <laughs> 귀여워.
못 오게 못 오게.
야호. 슥슥슥슥. 슥슥 귀여워라.
그렇지, 그렇지.
울지 마라. 눈 가, 눈 가, 눈 가, 눈 가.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어, 아니요.
아이고, 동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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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가.
애기! 붙었다! 애기, 애기!
잘 달래봐라.
어!
애새끼! 근데 여기 여기다 던지면 죽나?
던져봐요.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아니, 또 하네.
나 애기 줄래!
아, 나 이거.
일단, 가, 가, 올라가봐.
나.
올라가 있어.
<laughs>
올라, 올라가 있어. 애, 애기 한번 보자.
<laughs>
아니, 또 갈래?
<laughs> 그만해. 애기, 애기, 나도.
이거, 아니, 이거 보내, 보내야 돼.
내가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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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
어딜, 어딜 보내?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해!
어?
아, 나도 궁금해!
어?
나도 궁금해!
아이고 씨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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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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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씨발! 이게 무슨.